추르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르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추르를 가서 고양이들한테 먹여보려 했는데, 지금 이거 뭐야?
아, 앞에 있다.
추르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이상한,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추르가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뭐 사주지?
그냥 뭐 가장 싼 거를 사주면 되지 않을까? 요거.
아, 좋은 거, 좋은 거.
네. 그럼 이걸, 아, 강아지가 요런 거 사는 건 어때?
좋은 거.
요거, 요런 거 하나 사볼게요.
오, 그거 좋은데.
그 다음에 고양이 뭐 이런 참치도, 요 참치 하나 사고,
하나 사볼까? 거기는 봐.
또 이 정도면
이거 애기 고양이 맞지?
된 거.
아니지, 이걸로 사야지.
아, 맞다. 애기 고양이 거랑 그냥 어른 고양이 거랑 둘 다 있더라고요. 자, 일단 계산해야 될 테니까 계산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너무 큰데 이거? 뭐? 이거 말고요. 저는 찐지우TV의 지입니다. 지금 고양이 사료들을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합니다. 고양이 무슨 추루? 간식들 뭐 제일 처음에 무슨 나 못 읽어. 이거 뭐 이상한 중국어 거 이런 거. 또 여기도
이건 나도 못 읽겠는데, 이건 일본어야.
뭐 이상한 뭐 영어? 그리고 남은 거는 얘는 읽을 수 있겠네.
이거는 영어 맞고,
요거. 자, 이거 나머지는 패스해볼게요. 패스. 패스. 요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거는 아기 고양이 영양식 참치 맛인데,
네. 네, 이거 먹을까요?
근데 애가 지금 배탈이 나가지고.
배탈 난 것 같지 않고 좀.
근데 영양식은 괜찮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엔.
그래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요거. 이런 그릇에요.
조금만.
요거를 띵카즈를 아직 배탈 나서 이렇게 까는 것이 있습니다. 또 여기를 열어서 내 손에 묻었다. 오, 참치 냄새. 이렇게 요만큼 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야. 언니는 너가 잡으면은
저는 그냥 놔도 싫대잖아. 여기 계속 만져주지 마.
먹어.
소리가 잘 먹습니다.
이거 고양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거라서
네, 이거 편히 우리는 이거 CU 목동점에서 산 거고요. 1단지 그기 앞.
조금 더 줘볼까요?
일단
<laughs> 야, 머리 좀 들어봐.
잠시만요. 빼서 여기 가려진다.
여기를 다시 한번 주고 얘는 조금 주고 또 나머지를 한번 패스해놓은 거를 갖고 오겠습니다. 패스. 패스한 것들은 이 둘입니다.
이거는 영양식이라서 괜찮은데 이 츄르는 건강할 때 먹는 거라서.
네. 건강할 때 먹는 거. 그럼 이건 조금만 주고요. 이거는 22년 1월 15일까지 이렇게 참치 먹는 것입니다. 네.
이거는 같은 참치류랑 같이 섞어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런 방석도 있고요. 요런 잠시만 참치가.
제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여기 이쪽으로 와.
우와!
우리 양이 있어.
우와!
얘 이름은 유튜브에서는 진짜 이름은 토리지만 유튜브에서는 찐냥이로 할게요. 찐냥아.
우선은 한번 뜯어볼까요?
네, 언박싱. 여기. 아, 왜 안 되지? 싹!
그 다음에 이 참치도 고양이 머리 좀
뭐 살짝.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먹는다!
아니 이거
아유, 맞았습니다. 자, 일단 얘는 그만 주세요. 배 불러서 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거 일단 뺏을게요. 요거.
억지로 먹이지 마시고 그릇에 놔두세요.
얘는 일단 빼낼게. 요거 먹어봐.
밥, 참, 여기 놔둬야 돼요.
자, 여기 놔둘게. 앙아!
아, 아니야.
앙아, 이리 와봐. 요거. 아직 모르는 것 같아. 뭐야?
지금 이거 먹고 싶은 것 같은데?
안 먹는데요? 요, <laughs> 그전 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냥아.
이것도 꽂아줄게. 우리 케이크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아! 우선 너는 그러면 이쪽에서 많이 먹고 있어봐.
케이크. 케이크. 생일. 우리 양이 생일은 몇 주일이지? 몇 월 며칠?
여기 와.
자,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참치 사료 케이크. 케이크. 손으로 살짝 눌러주고요.
그 다음, 이건 딱 하나. 아니, 하나도 안 되겠다. 반절만.
하나 또 이렇게.
우선 좀 뜯고요. 뜯.
이거는 제가 여기다 여기도 넣고요.
아, 왜 안 뜯어져? 허이! 이것 좀 뜯어주세요. 저 좀 살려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건 짜볼래요. 아, 왜? 또 왜?
반대쪽으로 해보세요. 반대쪽.
아니야, 아직이라고.
올라오. 자, 그 다음 거는 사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사료도 새거. 아, 먹지마. 어차피 너 못 먹어. 자, 사료도 여기에 사료도 토핑이고요. 사료도 뿌려주고요.
와, 추루까지 뿌리면 이거 완전.
요렇게 똥 모양으로.
아니, 아니, 아니.
아직입니다. 그 다음에 또 쭉 잡아요. 요렇게
근데 이건 그럴 수가 없고.
싹싹싹싹싹싹싹.
야, 아직이야! 야!
고
이렇게 쑥쑥 나오게.
됐습니다. 반절 아닌데.
아, 그냥 다 넣읍시다.
자, 반절이 아니어도.
어차피 뜯은 거. 어차피 뜯은 거 다 넣어서.
어? 뭐야, 뭐하냐, 무슨
참치 먹고 <laughs> 참치.
참치를 너무 좋아하네요.
야, 이제 됐어.
자, 여기다 양초 하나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추루의 맛도 좀 봐봐.
자, 1일 생일로 2일 일요일 날 데려왔습니다. 2일 생일날로 생일 축하 노래를, 생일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아직 양초 끄는 시간 아니야.
우선 추루 먹어볼까 한번?
자, 이건 크림을 먹고 있대요. 고양이에겐 크림. 생일 축하합니다. 일단 됐습니다. 이런데 요렇게 해놓고 여기다 뭐 붙여놓고 맛있겠죠? 오, 와우, 얘 제일 처음 거부터 막 먹네요.
맛있겠지? 그리고
그 다음에 양초 먹는다 이제.
양초를 왜 먹어?
<laughs>
오, 추루.
와우, 추루 다 먹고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양초를 잘 먹고 있습니다.
와, 냄새가 여기까지?
와! 근데 양초를 안 먹고 요런 추루들을 먹네요. 자, 고양이 노래를 불러주겠습니다. 고양이 좋아, 고양이 좋아, 고양이 좋아, 고양이 좋아, 고양이 좋아, 고양이 좋아,
엄청 맛있나 보네.
고양이 좋아. 자, 요런 거.
잠시만요.
아주 확대한 모습인데요.
편집 중이신가?
이렇게 케이크를. 오! 얘 지금 정말 잘 먹고 있다, 진짜. 얘가. 쭉쭉쭉쭉쭉.
얘가
편식하지 말고 건강식이니까 잘 먹어야 돼.
김치 참치류예요. 이 제품은 참치류라는 제품이에요.
아, 잠깐만요. 고양이 간식 참치류. 엄청난 재료 믿을 수 있... 아, 몰라. 이거 엄청 길거든요? 그 다음에 이건 일본어라서 저도
몰라 몰라. 패스. 자, 일단 지금 양이가 지금 케이크가 어떻게 됐냐면요.
아니,
지금 거의 다 이렇게 헐어버렸어요. 너무 확대시킨 거 아닌가?
저도 그런가 싶네요.
이 정도. 양이가 과연 케이크를 어떻게 먹을지. 케이크가 글쎄 금세 이렇게 돼. 케이크. 우리 믹스 케이크입니다. 사료들도 있고요. 다 섞여 있습니다. 사료 토핑을 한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양아 비켜봐. 나 사료 토핑 넣어줄게. 이게 아니고. 비켜봐.
비키기 싫다는데요. 나는 틈을 노린다.
일단
됐다. 저 인간이 손을 뗐으니 뭐 있는 거지 살펴보고 먹자!
사료 ASMR도 같은 일요일날 찍은 건데 오늘 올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찍는 편인데 한꺼번에 많이 올려. 오, 막 지금 추르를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만 섞어줘도 될 것 같고요.
케이크를 맨날 맨날 만들어줘서 아주 좋은 추루 케이크?
자, 이거 먹자.
혓바닥 아니야. 양초 제대로 세워. 양초 제대로 세울게. 세워야지. 이제 또 안 먹네요.
네.
다시 뺏었다가 놓으면 또 먹어. 다시 여기다 넣어줄게. 그런 척. 배부른가 봐요. 자,
그러면은 얘를 이제 섞어볼까요, 한번?
네. 뭘로 섞죠?
모르는데요.
섞어서 그냥.
이걸로
네. 저도 하나 갖고 와서 섞어보겠습니다. 저는 이걸 접어서 섞어보겠습니다.
섞어줘라.
자자자자자자.
섞으면은 먹을지도 몰라요.
쓰레기통 어딨어?
그럼 한번 먹어볼래? 이것도
사료들도 위에 조금 발라줄게요.
먹어봐.
세워놓고.
이쪽은 보지 말고 네 똥이야.
사료 음지.
똥 같은데.
지금 배부른가 봐요.
얘는 좀
버리게? 얘도 버려?
버릴까?
몰라, 그냥 놔두자.
좀 아까운데.
언제 먹겠지?
응. 아, 아니면은 얘는 간식통으로.
응, 여기, 응, 그래. 자자자자. 자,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해놓고, 그냥 주물러.
딱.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주세요.
해봐. 자,
나오라.
안 나오는데?
이게 오늘의 자식이 등짝 스매싱! 뭐 나오게 하는 거니?
뭐,
뭐 젓는 거라도 주세요.
잠시만요. 요거?
그거 좋네요.
막히고 내고 뚝뚝 떨어지고. 자, 이 정도로 양이를 한테 주고, 찐냥이한테 주고요. 또, 요렇게, 요 똥 같은 팥 사료 같은 거. 잠시만. 카메라에 묻었는데.
헐. 저는 그러면은 참치하고
네.
추로하고 좀 섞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일단 이 동영상 일단 끝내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그 다음에 댓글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해줘. 댓글도 해줘. 안녕.
어머머머머머!